안녕하십니까, 주도주티비입니다. 오늘 내용은 반도체 장비 부품 다섯 종목, 테스 변곡점 삼만 구천구백 원 대응 전략, 이녹스 첨단소재 육만 백 원, 케이씨텍 삼만 오천백 원, 이오테크닉스 십삼만 사천육백 원, 선익시스템 이만 오백 원 대응 전략이란 내용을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오늘 내용 핵심 내용은 이 B파동, B파동 중에서도 어, 불규칙 패턴, 어, B파동은 A파동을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불규칙 패턴에서는 A파동을 일 점 삼팔이 또는 일 점 이삼육 길이로 나타내는 경향이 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실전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B파동 지그재그에서 A파동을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비율로 되돌린다. 불규칙 패턴에서는 A파동을 일 점 삼팔이 또는 일 점 이삼육 길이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아, 그래서 A유형은 엘엔에프가 되겠고요. 어, 불규칙 패턴으로 일 점 삼팔이, 일 점 삼팔이 비율로, 어, 상승을 했다. 전고점을 돌파했죠. B유형은 A파동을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렸다. 일진머티리얼즈하고 첨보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실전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게 A파동이죠. 엘엔에프 A파동, 여기에 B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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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파동 고점, 저점 뺐죠. 일 점 삼팔이로 되돌리니까 곱했죠. 그래서 어, 계산하니까 십만 사백 원이 나오는데 십만 팔천 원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게 이제 불규칙 파동, B파동인지 아닌지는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하고 전고점이 지지, 지지선이 되면은 불규칙 파동이 아닐 거고, 어, 이 고점이, 에, 저항이면은 불규칙 파동에 해당될 거고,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진머티리얼스는 여기 A파동, A파동, B파동이죠. 그죠? B파동. 어, B파동인데 A파동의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여기인데, 에, 돌파 후 안착해 놓고 다시 저항작용해서 다시 밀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에, B파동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자, 첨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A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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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B파동, B파동, 어, 하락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여기 수평선 여기인데 돌파하고 오 일을 지지 못했죠. 그죠? 오 일을 지지 못하면 무조건 두들겨 펴야 됩니다. 아, 어떤 종목은 한 이 주 정도 지지했다가 무너지는 종목도 있는데 오 일 지지 못한 것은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 오늘 종목은 이녹스 첨단소재, 케이씨텍, 테스, 이오테크닉스, 선익시스템입니다. 이 종목을 가지고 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녹스 첨단소재입니다. 이녹스 첨단소재. 이녹스 첨단소재는 어제 종가가 오만 이천 원입니다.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 어, 그래서 어, 요게 A파동이라는 거죠. 그죠? 이게 A파동, 요게 B파동, 그죠? B파동, B파동이죠. 어, B파동. 어, 그리고 다시 에, 아, B파동이 아니죠. 결론적으로 돌파, 이걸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했기 때문에, 에, 삼월까지는 B파동처럼 보였으나 돌파했기 때문에 B파동으로 해석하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고점, 이 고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사만 팔천오백 원인데 사만 팔천오백 원 위에서 놀기 때문에 B파동을 해상, 해석하시면 안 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추세 연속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종목마다, 어, B파동이 되고 B파동이 이게 고점이 되고, 그죠? 이게 고점이 되고, 어, 이 B파동 고점 근처, 어, 또는 A파동 고점 근처, 그죠? 어, 거기서 지금 그 주가가, 어, 어, 밑에서 놀면은, 밑에서 움직이면은, 어, 비, 고점, 고점, 고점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예, 예, 지금 돌파했기 때문에 이것은, 어, 지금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에, 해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그리고 이 내용은 뭐냐면은, 어, 지금 작년, 어, 삼월, 어, 저점이 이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예, 지금 이 고점, 어, 사월 이십팔일 날 고점 육만 백 원, 육만 백 원, 어, 이 고점, 어, 그러니까 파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저점 고점의 조정 변곡점 오만 삼천이백 원, 어, 일 차, 이 차 사만 구천육백 원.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녹스 첨단 소재는 지금 오만 삼천이백 원을 지금 하향 이탈했기 때문에, 에, 에, 항상 이 조정 변곡점은 오만 삼천이백 원을 오 일 동안 지지해야 되는데 오 일 동안 지지 못하고 하향 이탈했기 때문에 에, 그 다음 밑에 변곡점은 사만 구천육백 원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만 구천육백 원을 지지를 오 일 동안 하면은 거기서 매수로 진입이 들어가고, 만약에 사만 구천육백 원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사만 사천백 원, 그죠? 사만 사천백 원 여기서는 조금, 어, 좀 많이 사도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매수 가격은 일단 오만, 어, 사만 구천육백 원, 사만 구천육백 원에서 어, 현재 상황에서는 오만 이천 원 분할 매수다. 이렇게 된, 해석이 되는 거죠. 어, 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 구일 날 파동을 저점 사만 삼천, 어, 사, 아, 여기, 여기죠. 그죠? 어, 여기도, 여기도 파동의 저점이지만은, 어, 어, 삼월 구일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 여기도 파동의 저점이죠. 그래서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을 파동의 저점으로 계산해서, 어, 계산한 수치가 여기 보시면은 일 차 오만 삼천팔백 원, 오만 삼천팔백 원, 이 차 육만 백 원, 육만 백 원 이렇다는 겁니다. 그죠? 육만 백 원. 정확하게 여기 보시면은 육만 백 원 찍었죠. 그죠? 여기서 육만 백 원이 변곡점이니까. 그죠? 그럼 만약에 여기가 진짜 바닥이다. 그러면은 여기가 또 파동의 저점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도 또 파동의 저점을 계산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테스입니다. 테스. 테스는 좀 다르게 분석해 봤습니다. 월봉으로요. 월봉으로. 자, 전일 종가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이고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 사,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사만 삼천칠백 원하고 그리고 십구 년 일월, 어, 만 백오십 원, 요, 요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요렇게 따져야 되겠죠. 그죠? 어, 그렇게 해도 되겠죠. 방금 전에는 좀 작게 따진 내용들이고, 그 하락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여기인데, 여기 보시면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한 번 조정 왔죠. 여기서 보시면은 두 번 조정 왔죠. 그리고 이제 돌파하니까 여기서 이만 오천 원에서 따라갔어야 되죠. 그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만 오천 원 돌파 후 안착했으므로 상승 전환했다. 월봉으로요. 월봉으로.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지금 이제 작년, 어, 십구 년 일월 만 백오십 원에서 지금 삼만 칠천칠백 원, 여기 지금, 어, 사월 달에 삼만 칠천칠백 원, 어, 요, 요 상승의 조정 변곡점은 삼만 구백 원. 그러니까, 어, 결론 현재 시점에서는 삼만 구백 원을 지지한다고 생각하면은 삼만 구백 원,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이천사백 원에 여기서 분할 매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혹시라도 이제 삼만 구백 원을 깨고, 어, 깨고 내려가면은 그 다, 그 다음 밑에 변곡점 이만 칠천육백 원이고 그 다음 변곡점 이만 이천팔백 원인데 여기는 갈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전혀 없는 것 같고, 아무튼, 어, 이 종목이 에, 삼만 구백 원 변곡점을 깨고 이만 칠천, 팔천 원 오면은, 어, 아무튼 중장기적으로 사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일월 십팔일, 십팔일, 일월 십팔일 이만 육천육백 원을 파동 저점으로 보고, 어, 지금 이제 비중 축소해야 되는 변곡점이 에, 일 차 삼만 육천칠백 원 이십 퍼센트, 항상 전량 매도가 아니고 분할 매도다 그랬죠. 이십 퍼센트, 삼만 육천칠백 원 이십 퍼센트, 삼만 구천구백 원 이십 퍼센트, 그죠? 어, 매도하고 재매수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고점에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정도 하락하면 주도주는 다시 상승하는 종목이 주도주다. 그런 걸 감안하셔야 되는데 그 시점에서 판단하기가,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뭐 직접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도 월봉으로 분석해 봤습니다. 자, 고점이죠. 월봉으로 고점, 저점. 요 하락에 대한, 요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얼마다? 구만 이백 원. 그래서 구만 이백 원 위에서 누르기 때문에 상승 전환했다. 여기 보시면은 구만 이백 원을 돌파해 놓고 이렇게 조정해 버리죠. 그죠? 또 여기도 구만 이백 원을 돌파해 놓고 이렇게 조정하죠. 그죠? 어, 그런 내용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그런 내용이 되겠고, 어, 작년 삼월 달에 작년 삼만 팔천, 삼만 팔천오십 원, 어, 그리고 최근 고점 십삼만 육천삼백 원에 조정 변곡점이 일 차 십일만 이천 원, 그죠? 십일만 이천 원. 그러니까 어, 십일만 이천 원을 지지하면 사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십일만 이천 원, 십칠, 십일만 칠천 원 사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어, 좀 가능성은 낮은 것 같은데 만약에 십일만 이천 원을 어, 하향 이탈하면은 십만 팔백 원에서 사야 된다는 거겠죠. 그죠? 이 변곡점은 항상 오 일 동안 지켜봐야 됩니다. 오 일 동안 지켜봐 가지고 오 일 동안 지지하면은 매수. 어, 어떤 종목은 오 일째 장대음봉 해갖고 확 밀고 내, 내려가는 종목도 많죠. 그것은 이제 학습 효과 경험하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팔만 삼천삼백, 팔만 삼천칠백 원 여기는 갈 가능성이 없다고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이월 일일을 파동 저점 구만 칠천사백 원을 파동으로 저, 파동 저점으로 봤을 때 십삼만 사천육백 원, 십삼만 사천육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매도, 십사만 육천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매도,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케이씨텍입니다. 케이씨텍 전일, 전일 종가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 그죠? 어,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한 겁니다. 그죠? 이 고점, 이 고점, 저점, 어, 요걸 A 파동으로 보고, A 파동으로 보고, A 파동은, 어, 이게 만약에 B 파동으로 봤을 때, 에, A 파동은, B 파동은 A 파동은 일 점 삼팔, 삼팔, 삼팔이 배죠. 그죠? 어, 근데 지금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이 A 파동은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여기서 지키려고 노력하죠. 그죠? 어, 깼더라고 다시 회복해 갖고 지키려고 노력하면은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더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 십이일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을 파동 저점으로 보았을 때 삼만 이천사백 원, 삼만 이천사백 원이 이십 퍼센트 매도한 자리죠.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를 파동으로 저점으로 보았을 때 삼만 이천사백 원이 이십 퍼센트 매도한 자리고, 삼만 오천백 원이 이십 퍼센트 매도한 자리고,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죠? <clears throat> 아직까지 이게 지금 바닥을 확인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파동이 <clears throat> 바닥이 확인되면은 이 저점을 고배, 어, 이 저점을 기준으로 해갖고, 어, 또, 어, 파동 변곡점을 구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선익 시스템입니다. 전일종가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여기 보시면은 이만 천육백 원, 어, 만 이천칠백 원, 요 하락에 대한, 여기 A파동이죠. A파동. A파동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만 칠천육백 원. 그래서 어제, 어, 만 칠천육백 원을 돌파해놨다가 다시 지금, 어, 상한가 풀렸다가 다시 밀렸죠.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작년, 어, 작년 삼월 저점, 그리고 이번 고점 이만 천육백 원 상승의 조정 비율 변곡점 만 육천팔백 원. 아, 이번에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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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육천팔백 원 여기서 지키는 척 했다가 밀어버렸죠. 그러니까 만 삼천구백 원 왔죠. 여기서 보시면은. 근데 장중에 만 삼천구백 원도 깼죠. 장중에 만 이천칠백 원에서 돌렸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 육백 원은 갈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요. 그죠? 어, 혹시라도 만약에 이 종목이 만 육백 원 왔다. 그러면은 여기서 좀 승부를 걸어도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탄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에, 뭐 우량주, 뭐 저기 뭡니까, 뭐 저기 현대차, 뭐, 뭐 삼성전자 이런 거, 어, 싫어하시고 개, 개별 종목만 하신 분들은, 어, 나는 개별 종목으로 승부해야 되겠다. 이런 종목은 이게 만약에 만 육백 원 왔다. 그러면 승부 걸어봐도 되겠죠. 그죠? 어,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사일 파동 저점을 만 이천칠백 원으로 봤을 때 비중 축소 변곡점이, 그죠? 여기죠. 여기죠. 여기를 파동 저점으로 봤을 때 변곡점, 비중 축소해야 되는 변곡점이 이만 오백 원. 그러니까 이만 오백 원 가면은 기계적으로 이십 퍼센트를 매도하라 그런 뜻입니다. 이 구간에 가면은. 어, 또 돌파하면은 또 물량 나머지 팔십 퍼센트 있으니까 이만 사천 원에 또 이십 퍼센트 매도하라. 좀 쉽죠. 그제 원칙이라는 게 지켜놓고 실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지키셔야 됩니다. 자, 선익 시스템. <clears throat> 자, 이건 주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 저점에서 고점까지, 고점까지 조정 비율 변곡점 만 삼천구백 원을 지지했다. 그래서 만 삼천구백 원을 지지할 것으로 본다. 아, 만약에 만 육백 원 온다. 그러면 승부를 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월 사일부터 만 이천칠백 원을 어, 파동 저점으로 봤을 때 방금 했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합니다. B파동은 A파동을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비율로 되돌린다. 삼십팔 점 이 퍼센트로 되돌리고, 어, 전저점을 깨는 놈은 그것은, 어, 주도주가 아니다. 하락 추세다. 그리고 불규칙 패턴에서 A파동을 일 점 삼팔이 또는 일 점 이삼육 비리로 나타내는 경향이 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뭡니까? 종합지수죠. 종합지수. 이게 A파동이죠. A파동. 이게 지금 B파동이라는 거죠. 그죠? B파동은 일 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돌리죠. 그죠? 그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그죠? 여기, 여기. 예, 삼천백, 예, 삼천백이십인가 그 정도 될 겁니다. 아마 여기. 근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려 놓고 지지선이 돼야 되는데 자꾸 밀라고 밀라고 노력하죠. 그죠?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A 파동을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린다. 그런 내용이 되겠고, 그러면 A 파동을 일 점 삼팔이, 삼팔이 배로 더 돌린다. 그러면 A 파동보다 크다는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이육육에서 이육이구를 빼서 삼삼칠, 삼삼칠에서 일 점 삼팔이를 곱하면은 사육오. 그러면은 이 파동의 저점 이구, 이구, 이구에서, 어, 사육오를 더하면은 삼삼구사. 아, 그러니까 지금 종합지수 전망은 어떻습니까? 불규칙 B, B파동이 나왔을 경우에, 물론 불규칙 B파동 삼삼구사를 강하게 돌파하고 삼삼구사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가 삼삼구사를 뚫고 더 간다 그러면은 이건 불규칙 B파동이 당연히 아닌 거죠. 그죠? 그렇지만은 만약에 그런 종목들이 거기서 꺾이면서 삼삼구사에서 종합지수가 밀린다 그러면은 뭡니까? 아, 팔아야죠. 카카오, 네이버 이런 것도 다 팔아야죠. 그죠? 포스코 이런 것도 다 팔아야 되는 겁니다. 왜? 지수가 상투가 나오는데 뭐 지금 별도로 뭐가 가는 종목이 있겠습니까? 자, 그런 종목을, 그런 시점을 언제로 본다? 아, 칠월 중순 이후로 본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죠? 칠월 중순 이후에 에, 좀 현금화 하시는 게 좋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 내용은 뭡니까? 지금 불규칙 파동이 일 점 삼팔이도 있지만 일 점 이삼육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지난주에 제가 공부해보라고 숙제를 냈는데 공부하신 분 몇 분이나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자, 곱해가지고 일 점 삼팔이를 공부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 점 이삼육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일 점 이삼육 곱하면 사백십육이 나오고, 그걸 이구이구부터 더하면 삼삼사오가 나오죠. 그러니까 결론 삼삼사오에서 어, 삼천삼백구십 이 구간에는 좀 급등한 종목 있지 않습니까? 뭐 이차전지 개별 종목 이런 종목들은 좀 많이 좀 비중 축소하셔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큰, 만약에 물론 종합지수가 불규칙 비파동이 아니고 삼천오백을 돌파하고 삼천육백, 칠백 가면은 내용이 틀리겠죠. 그렇지만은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이 예측이라는 것은 대형 영역이지 어느 누구 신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파동을 이렇게 분석하는 내용입니다. 자, 또 다시 말씀드립니다. 현금한 종목은 어떤 종목으로 사시라? 아, 케이티, 케이티로 사시라. 케이티, 이 고점, 어, 저점에 이십 년 동안 잠자던 종목이 지금 꿈틀거리고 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율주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신이 필요하죠. 그죠? 자, 그리고 어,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칠만 팔천백 원인데 중장기적으로 칠만 팔천백 원도 간다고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그죠?
이십 년 동안 잠자던 종목이 지금 깨어나서 움직이는데 지금, 에? 어, 칠만 팔천백 원. 어, 그러니까 엘지화학 이런 거 살 필요 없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걸 뭐 하려고 삽니까? 이게 작년 삼월, 사월 달 때 안 올랐으면 사도 지금 그런 종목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종목 접근하셔야 됩니다. 케이티. 사갖고 기다리셔야죠. 기다리시면은, 어, 부동산에다 생각하고 기다리면은 삼만 이천 원에서 이게 칠만 원만 가겠습니까? 십만 원도 가고 십오만 원도 가겠죠. 그죠? 자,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변곡점은 삼만 칠백 원, 삼만 칠백 원, 사만 삼천구백 원, 오만 팔천오백 원이다. 그래서 삼만 칠백 원은 지킬 걸로 본다. 그러니까 즉 삼만 원은 지킬 걸로 본다. 삼만 이천삼백 원이니까 백 주 입질 매수하셔가지고 삼만 원까지 추가 매수하시라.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케이티 공개 추천 종목입니다. 자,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후원회원 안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바랍니다. 아카데미 교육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바랍니다. 유월 단톡방 안내. 아, 회원 가입비가 좀 부담이 돼서 못 하시겠다 이러신 주식 초보자, 소액 투자자 분을 위한, 아, 아, 소액 투자자를 분을 위해서, 어, 내용이 어떤지, 예, 좀, 어, 경험해 보시고 회원 가입하시라고 일 개월에 십만 원 선착순 백 명입니다. 지금 내일부터 지금 받고 있으니까, 어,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금하시면은, 어, 카톡방으로 초대합니다. 자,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관심 종목 분석 내용 문의는 어, 공이 오이오 구칠구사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카톡방 초대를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로 성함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관심 종목 변곡점 분석 내용 참조하시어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변곡점 분석 내용은 기계적 분할 매도와 기계적 분할 재매수를 하기 위한 자료일 뿐이며 절대적일 수 없으므로 변곡점 분석 자료는 실전 매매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유튜브 방송 내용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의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